아이씨, 차에 다시 가자.
왜?
Are you okay? Yes, I'm okay.
어, 아빠 왔다. Hello.
Hello.
아. Hello.
오늘 아빠 일하는데 따라오니까 좀 어때?
좋아요. Hello.
Oh, hi.
What's your name?
I'm Janet. How about you?
와.
What's your name?
자, 다 함께 발로 쿵짝 쿵쿵짝. 왔어요. 그녀가 왔어요. 보여줘, 보여줘. Nobody, nobody but you. 어, 뭐지? 잘한다. 카메라 감독님이 계신 것 같은데 우리 감독님이신가요? 영상을 열심히 찍고 계신데 여기 한번 모셔볼게요. 로세요. 야, 이게 카메라를 들고 저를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니, 좀 잘 나오게 좀 찍으세요, 이렇게. 아, 예, 그래, 그래. 어, 저 유튜브 하고 계신 거죠, 지금?
네.
어, 어떤 컨텐츠를 하고 계신 거죠?
어, 브이로그 같은 걸 찍고 있습니다.
어, 이 채널을 누구와 함께 이렇게 하고 계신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빠랑 같이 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구독자가 되어주실 수도 있어요. 그죠?
와.
<laughs> 고장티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유튜브.
고장티비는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와, 여러분 꼭 해주실 거죠? 어, 재밌어요?
네.
지금부터 신나는 음악이 나올 겁니다. 음악 댄스 갑니다, 댄스! 어허! 와, 예! 자, let's go! 예! 어, 어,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내려가세요. 나중에도 이쁘게 많이 찍어주세요. 예. 지금부터 팬스타크루즈에서 함께하는 마지막 공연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 매니저입니다. 아, 깜짝 놀랐죠? Thank you.
재밌었어?
나 나와서 춤췄어.
잘했어. 빨리 한 줄씩 앉아.
자, 지금 떡볶이가 하나 나왔습니다.